임영웅의 감정적 역설 슬픈 노래가 왜 실제로 위안을 가져다 줄까요? 눈물로 마음을 치유하는 현상에 대한 심층 분석. 슬픔의 역설. 임영웅 노래가 가진 가장 신비롭고 강력한 치유의 힘, 절제된 슬픔과 견고한 목소리의 심리학적 기제. 왜 우리는 슬프고 힘들 때 오히려 임영웅의 슬픈 노래를 찾아 듣게 될까요? 별표 별표 어느 육십 대 노부 이야기 별표 별표를 들으며 눈물을 쏟고 나면 마음이 후련해지고 편안해지는 이 위대한 감정의 역설에 대한 심층적인 탐사가 필요합니다. 슬픔을 통해 슬픔을 치유하는 임영웅의 노래가 가진 신비로운 힘은 음악 심리학에서 다루는 슬픈 음악의 역설, Paradox of Sad Music 현상과 맞닿아 있습니다. 첫 번째 심리적 기제, 공감의 안전망. 나만이 아닌 우리 모두의 슬픔. 보통 기분이 우울할 때 신나는 노래를 찾아 기분 전환을 시도하지만 임영웅의 노래를 찾아 듣는 팬들의 행동 패턴은 정반대입니다. 마음이 지치고 외로울 때 그의 애절하고 슬픈 발라드를 일부러 찾아 듣는 것은 심리적인 안정과 위안을 얻고자 하는 무의식적인 선택입니다. 이러한 역설적인 치유 효과를 발휘하는 첫 번째 기제는 바로 공감입니다. 감정의 대변. 듣는 사람은 임영웅의 노래가 마치 자기 감정을 정확히 읽어주고 대변해준다고 느끼게 됩니다. 나만 이렇게 힘든 게 아니었구나. 이 노래는 정말 내 마음 깊은 곳을 알아주는구나 하는 강렬한 연결감, 즉 공감대를 형성합니다. 보편적 슬픔으로의 확장. 임영웅 노래의 특징 중 하나는 슬픔을 개인적인 경험에 국한시키지 않고 보편적인 인간 감정의 영역으로 확장시킨다는 점입니다. 이는 듣는 이에게 별표 별표 당신 혼자가 아니에요. 별표 별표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깊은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슬픔을 함께 공유하고 있다는 느낌 자체가 큰 위로가 됩니다. 두 번째 심리적 기제, 카타르시스와 감정의 환기. 안전한 눈물의 통로. 공감이 위로의 첫 단추라면 그 다음 단계는 카타르시스입니다. 많은 이들이 임영웅의 노래를 들으며 눈물을 흘렸다고 고백합니다. 이 눈물의 행위가 바로 감정 정화 효과로 이어집니다. 억눌린 감정의 해소. 슬픔이나 우울감 같은 부정적인 감정은 억누를수록 내면에 쌓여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슬픈 음악, 특히 임영웅의 노래처럼 감정의 깊은 곳을 건드리는 노래를 들으며 눈물을 흘리는 과정은 억눌려 있던 감정을 안전하게 표출하고 해소하는 통로가 됩니다. 감정의 환기. 임영웅의 목소리와 멜로디는 슬픔이라는 감정을 마음껏 느끼고 표현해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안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감정을 충분히 경험하고 배출하고 나면 마치 마음속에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것처럼 후련함과 평온함을 느끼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카타르시스를 통한 감정의 환기입니다. 이 다른 치유력의 비밀, 절제된 슬픔과 견고한 목소리.
세상에는 수많은 슬픈 노래들이 있지만 유독 임영웅의 슬픈 노래가 더 깊은 울림과 치유의 힘을 지닌다고 평가받는 이유는 그가 표현하는 슬픔에 남다른 특별한 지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일. 절제, restraint, 성숙한 슬픔의 고백. 임영웅 노래 속 슬픔이 특별하게 다가오는 이유는 그 슬픔이 결코 값싼 신파나 통제되지 않는 절망으로 흐르지 않는다는 점에 있습니다. 그의 슬픔 표현 방식의 핵심은 절제입니다. 감정의 깊이. 그는 슬픔을 과장되게 쥐어짜거나 감정의 과잉 상태로 폭발시키지 않습니다. 대신 깊은 슬픔 속에서도 품위와 균형감을 잃지 않으며 슬픔을 덤덤하게 담담하게 전달합니다. 감정의 폭발 대신 감정의 깊이를 보여주는 방식입니다. 강인함으로 승화. 이 절제된 슬픔은 단순히 감정의 토로를 넘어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무너지지 않고 이겨내왔다고 말하는 듯한 성숙한 슬픔의 고백 같은 느낌을 줍니다. 팬들이 그의 슬픔을 나약함이 아닌 강인함으로 느끼는 이유입니다. 이 신뢰와 견고함, 흔들리지 않는 감정의 그릇. 이러한 성숙하고 깊이 있는 절제된 슬픔을 온전히 담아내는 그릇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임영웅의 목소리 자체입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따뜻함과 동시에 놀랍도록 견고함, 단단함이 공존합니다. 안정감의 핵심. 슬픔을 노래하는 목소리가 위태롭게 흔들린다면 듣는 사람은 자신의 무거운 슬픔을 그 목소리에 온전히 기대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임영웅의 목소리는 어떤 깊은 슬픔이나 절망감도 담아내면서 결코 흔들리거나 무너지지 않는 놀라운 안정감과 견고함을 유지합니다. 신뢰의 바탕. 그의 목소리는 마치 거친 비바람 속에서도 꿋꿋이 불을 밝히는 등대처럼 감정의 폭풍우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지탱해주는 단단한 중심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견고함이 있기에 우리는 그의 목소리에 우리의 슬픔을 안심하고 기댈 수 있다는 깊은 신뢰를 형성하게 됩니다. 한의 정서와의 공명, 오천육십 세대의 자기 연민과 치유. 임영웅의 절제된 슬픔이 특히 오십 대, 육십 대 중장년층 팬들에게 유독 깊은 울림을 주는 이유는 우리 민족의 정서 깊숙이 자리한 한과 맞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한의 포착과 위로. 한국 현대사의 격동기를 온몸으로 살아내며 가족과 자식들을 위해 자신의 꿈과 욕구를 희생하고 힘들어도 힘들다 말하지 못했던 그 세대의 응어리진 감정이 바로 한의 정서입니다. 임영웅의 노래는 그 한의 정서를 놀랍도록 정확하게 포착하고 그것을 매우 품격 있는 방식으로 위로합니다. 수용으로의 승화. 그의 노래는 억눌리고 응어리져 있던 한의 감정을 자극적으로 들쑤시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감싸 안아줍니다. 마침내 그 한이 눈물을 통해 원망이나 분노가 아닌 이해와 수용 그리고 자기 연민의 감정으로 승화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건강한 치유.
임영웅의 노래 앞에서 흘리는 눈물은 내 고단했던 삶 내 마음속 깊은 응어리를 드디어 누군가가 알아주는구나 하는 깊은 공감의 눈물이자 가슴속 한을 품격 있게 해소하고 정화시키는 건강한 치유의 눈물입니다. 결국 임영웅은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서 한 세대의 집단적인 한을 가장 아름답고 성숙한 방식으로 어루만지고 위로하는 감정의 마에스트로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슬픔을 슬픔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더 깊은 이해와 연결 그리고 궁극적인 치유로 나아가게 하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알셀트입니다. 왜 우리는 슬프고 힘들 때 오히려 임영웅의 슬픈 노래를 찾아 듣게 될까요? 별표 별표 어느 육십 대 노부 이야기 별표 별표를 들으면서 눈물을 펑펑 쏟고 나면 이상하게도 마음이 후련해지고 편안해집니다. 슬픔을 듣고 왜 우리는 위로를 받는 걸까요? 참 이상하죠. 오늘 알셀트잡에서는 임영웅 씨 노래가 가진 가장 신비롭고도 강력한 힘, 바로 슬픔으로 슬픔을 치유하는 이 위대한 감정의 역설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저희가 당신이 보내주신 여러 글들, 임영웅 씨 음악에 대한 비평이나 팬들의 감상 그리고 음악 심리 관련 자료들까지 쭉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발견한 아주 흥미로운 지점들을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슬픈 음악의 역설 Paradox of Sad Music. 보통 우리가 기분이 좀 꿀꿀하거나 축 처진다 싶으면 일부러 막 신나는 댄스곡 틀거나 밝은 노래 찾아서 기분 전환하려고 하잖아요. 네, 대부분 그렇죠. 그런데 보내주신 자료들, 특히 많은 팬들의 경험담을 보면 정반대의 행동 패턴이 나타나요. 정말 마음이 지치고 외로울 때 임영웅 씨의 그 애절하고 슬픈 발라드를 일부러 찾아 듣게 된다는 거죠. 이건 어떤 심리일까요? 네, 그 현상이 바로 음악 심리학에서 꽤 흥미롭게 다루는 주제인데요. 슬픈 음악의 역설, 영어로는 Paradox of Sad Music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슬픔을 느낄 때 슬픈 음악을 선택하면서 오히려 심리적인 안정이나 위안을 얻게 되는, 언뜻 보면 좀 모순적인 현상이죠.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이렇게 종합해 보니까요. 임영웅 씨의 노래가 이런 역설적인 치유 효과를 발휘하는 데는 크게 두 가지 심리적 기제가 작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 연구나 실제 청취 경험들이 공통적으로 지목하는 지점들이에요. 아, 두 가지 기제요. 어떤 것들인가요? 첫 번째 기제, 공감. 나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슬픔. 첫 번째는 바로 공감. 슬프고 외로울 때 임영웅 씨 노래를 들으면 듣는 사람은 그 노래가 자기 감정을 어쩜 이렇게 정확히 읽어주고 대변해준다고 느껴요. 아, 지금 내 마음이 딱 이런데 나만 이렇게 힘든 게 아니었구나. 이 노래는 정말 내 마음 깊은 곳을 알아주는구나 하는 그런 강렬한 연결감, 즉 공감대를 형성하는 거죠. 아, 공감 내 보내주신 팬들의 글들에서도 이런 표현이 정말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별표 별표 내 이야기 같아서 눈물이 났다. 가사가 내 마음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다. 별표 별표고요. 그렇죠. 그 공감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죠. 뭐랄까 내 복잡하고 힘든 감정을 누군가가 혹은 어떤 노래가 정확히 알아준다는 느낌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니까요. 마치 든든한 내 편이 생긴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맞습니다. 특히 임영웅 씨 노래의 가사나 그 감정선이 유독 듣는 사람의 그 외로움이나 슬픔의 결을 아주 세밀하게 포착한다는 분석들이 많더라고요. 임영웅 씨 노래의 특징 중 하나는 슬픔을 표현하되 그것을 그냥 개인적인 경험에만 딱 국한시키지 않고 보편적인 인간 감정의 영역으로 확장시킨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듣는 이로 하여금 별표 별표 이게 나만의 슬픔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겪을 수 있는 슬픔 별표 별표로 느끼게 만들죠. 아, 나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슬픔으로 내 이것이 바로 별표 별표 당신 혼자가 아니에요. 별표 별표라는 어떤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깊은 공감을 이끌어내는 핵심입니다. 단순히 슬픔을 막 전시하는 게 아니라 그 슬픔을 함께 공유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는 거죠. 음, 공유. 두 번째, 기제 카타르시스, 안전한 통로를 통한 감정의 환기. 자, 그럼 이런 공감이 위로의 첫 단추라면 그 다음 단계는 뭘까요? 아마 눈물을 흘리는 행위 자체와도 좀 관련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임영웅 씨 노래 들으면서 눈물을 흘렸다는 경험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저도 사실 어느 육십 대 노부 이야기 처음 들었을 때 감정이 북받쳐서 꽤 울었던 기억이 나는데 신기하게도 울고 나니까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이게 혹시 두 번째 이유와 연결되는 걸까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두 번째 심리적 기제는 바로 카타르시스. 슬픔이나 우울감 같은 이런 부정적인 감정은 억누르거나 외면한다고 해서 사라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쌓이기만 하죠. 네, 오히려 내면에 계속 쌓여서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죠. 그런데 슬픈 음악, 특히 임영웅 씨 노래처럼 감정의 깊은 곳을 건드리는 노래를 들으면서 눈물을 흘리는 과정은 그 억눌려 있던 감정을 아주 안전하게 표출하고 해소하는 통로가 됩니다. 안전한 통로요. 네, 임영웅 씨의 노래는 슬픔이라는 감정을 마음껏 느끼고 표현해도 괜찮다고 그렇게 말해주는 듯한 안전한 공간을 제공하는 셈입니다. 그의 목소리와 멜로디 안에서 우리는 평소에 드러내기 어려웠던 슬픔, 외로움, 그리움 같은 감정들을 눈물을 통해 쏟아낼 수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이렇게 감정을 충분히 경험하고 배출하고 나면 마치 마음속에 무거운 짐을 탁 내려놓은 것처럼 후련함과 평온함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카타르시스를 통한 감정 정화 효과입니다. 한 심리 분석 자료에서는 이걸 별표 별표 감정의 환기, 별표 별표라고 표현하기도 하더군요. 감정의 환기, 내 꽉 막혀있던 감정의 창문을 활짝 열어주는 그런 경험이라는 거죠. 왜 슬픈 노래를 통해 오히려 치유받는지 그 과정이 이해가 되네요. 견고한 목소리, 신뢰를 주는 감정의 그릇.
그렇군요. 그렇게 성숙하고 깊이 있는 또 절제된 슬픔을 온전히 담아내는 그릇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임영웅 씨의 목소리 자체인 것 같아요. 여러 자료를 통해서 본 분석에서도 공통적으로 지적되는 부분인데요. 그의 목소리에는 분명 따뜻함이 있는데 그와 동시에 놀랍도록 견고함, 단단함이 느껴진다는 거죠. 내 따뜻함과 견고함의 공존, 이 견고함이 슬픔을 치유하는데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그 견고함은 슬픔을 다루는 데 있어서 결정적으로 중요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만약 슬픔을 노래하는 목소리가 너무 위태롭게 흔들리거나 금방이라도 부서질 것처럼 약하다면 아, 불안하겠네요. 내 듣는 사람은 자신의 무거운 슬픔을 그 목소리에 온전히 기대기가 어려울 겁니다. 오히려 같이 불안해지거나 저 목소리가 내 감정의 무게를 견뎌낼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을 가질 수도 있죠. 위로받으려다 오히려 더 불안해지는 역효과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임영웅 씨의 목소리는 다릅니다. 그의 목소리는 그 어떤 깊은 슬픔이나 절망감, 심지어 우리가 별표 별표 한 별표 별표이라고 부르는 응어리진 감정까지도 담아내면서 결코 흔들리거나 무너지지 않는 놀라운 안정감과 견고함을 유지합니다. 어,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 내 마치 거친 비바람 속에서도 꿋꿋이 불을 밝히며 자리를 지키는 등대처럼 그의 목소리는 감정의 폭풍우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도록 지탱해주는 단단한 중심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견고함이 있기에 우리는 그의 목소리에 우리의 슬픔을 안심하고 기댈 수 있는 거죠. 와, 무너지지 않는 견고함, 정말 와닿는 표현이네요. 마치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진 감정의 그릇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감정의 그릇이요. 좋은 비유네요. 네, 우리의 온갖 슬픔, 외로움, 상처, 그리고 살면서 가슴속에 쌓아온 어떤 말 못할 한 같은 무겁고 복잡한 감정들을 그 안에 다 쏟아 부어도 결코 깨지거나 넘치지 않을 것 같은 아주 깊고 든든한 그릇 말입니다. 네, 네, 그 그릇 안에서 우리는 비로소 안전하게 우리의 감정을 마주하고 흘려보낼 수 있는 거군요. 네, 정확합니다. 그 견고한 목소리가 바로 신뢰의 바탕이 됩니다. 청취자들은 임영웅 씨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별표 별표 무의식적으로 아이 목소리라면 내 가장 깊은 슬픔까지도 맡길 수 있겠다. 이 목소리가 이끄는 대로 내 감정을 따라가도 괜찮겠다. 별표 별표는 깊은 신뢰를 형성하게 됩니다. 신뢰. 내 여러 팬 인터뷰 자료에서도 그의 목소리는 별표 별표 믿음직스럽다, 듣고 있으면 마음이 놓인다. 별표 별표는 반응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뢰가 전제될 때 우리는 비로소 방어 기제를 풀고 그의 노래 안으로 온전히 몰입할 수 있게 됩니다. 그의 목소리라는 안전한 그릇 안에서 안심하고 자신의 감정을 탐색하고 눈물을 통해 정화하며 궁극적으로는 슬픔으로부터 치유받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결국 신뢰가 바탕이 되어야 하는군요. 네, 즉 공감과 카타르시스라는 심리적 기제가 제대로 작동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 바로 이 신뢰할 수 있는 목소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한민국 한국적 정서 한을 품격 있게 해소하는 위로의 마에스트로. 그렇군요. 공감, 카타르시스, 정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절제된 표현과 신뢰를 주는 견고한 목소리, 임영웅 씨 노래의 치유력을 구성하는 핵심 요소들이군요. 이제 마지막으로 특히 오십 대, 육십 대 팬들이 그의 노래에 깊이 공감하는 이유, 앞서 잠깐 언급되었던 한이라는 정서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고 싶습니다. 보내주신 자료 중에는 한국 사회의 특정 세대가 겪어온 경험과 임영웅 현상을 연결짓는 분석도 있었는데요. 네, 임영웅 씨의 노래, 특히 그가 표현하는 절제된 슬픔이 중장년층 팬들에게 유독 깊은 울림을 주는 이유는 우리 민족의 정서 깊숙이 자리한 한과 맞닿아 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상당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한이라는 것은 단순히 슬픔이나 분노, 억울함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아주 복잡하고 응어리진 감정의 덩어리죠. 그렇죠. 한이라는 건 참 복잡 미묘하죠. 네, 특히 지금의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은 한국 현대사의 격동기를 정말 온몸으로 살아내신 세대입니다. 전쟁의 폐허 위에서 경제 성장을 이끌었고 가족을 위해 또 자식들을 위해 자신의 많은 꿈과 욕구를 희생하고 헌신하며 살아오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힘들어도 힘들다 말하지 못하고 속상해도 그냥 속으로 삭여야 했던 수많은 순간들이 있었을 겁니다. 아, 그렇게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하고 가슴속 깊이 쌓아온 슬픔, 아쉬움, 서러움, 억울함 같은 감정들이 바로 한의 정서를 이루는 것이죠. 듣고 보니 그 세대가 짊어져온 삶의 무게가 정말 느껴지네요. 평생 앞만 보고 달려오느라 정작 자신의 마음속 응어리는 제대로 돌보거나 풀어낼 기회가 없었을 수도 있겠군요. 네, 그럴 가능성이 높죠. 그렇다면 임영웅 씨의 노래는 그분들의 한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루만져 주는 건가요? 단순히 슬픈 노래를 부르는 것만으로는 설명이 좀 부족할 것 같습니다. 임영웅 씨 노래의 특별함은 바로 그 한의 정서를 놀랍도록 정확하게 포착하고 그것을 매우 품격 있는 방식으로 위로한다는 데 있습니다. 품격 있는 위로. 네, 그의 절제된 슬픔 속에는 단순히 개인적인 슬픔을 넘어서 한 세대가 겪어온 인고의 세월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중이 담겨 있는 듯 느껴집니다. 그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마치 별표 별표 당신이 어떤 마음으로 그 힘든 시간들을 견뎌내셨는지 제가 다 압니다. 정말 애쓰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별표 별표라고 옆에서 조용히 등을 토닥여주는 것 같은 위로를 받는다는 거죠. 아, 알아주는 느낌. 네, 그의 노래는 억눌리고 응어리져 있던 한의 감정을 자극적으로 막 들쑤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부드럽게 수면 위로 떠올려서 따뜻하게 감싸 안아줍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한이 눈물을 통해 원망이나 분노가 아닌 이해와 수용 그리고 자기 연민의 감정으로 승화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 자료에서 언급되듯 그의 노래 앞에서 흘리는 눈물은 결코 나약함의 상징이 아닙니다. 그 눈물은 내 고단했던 삶 내 마음속 깊은 응어리를 드디어 누군가가 알아주는구나 하는 깊은 공감의 눈물이자 가슴속 하늘 억울함이나 슬픔으로만 남겨두는 것이 아니라 품격 있게 해소하고 정화시키는 건강한 치유의 눈물이군요.